안녕하세요. 앵알앵알입니다. 어, 제가 유튜브를 말랑톡으로 바꿨어요. 그래서 아이디도 변경을 하고 채널명도 변경을 했습니다. 어, 뭐 그간 사정에 대해서는 좀 일이 많은데 일단 자세한 내용까지는 설명드리기가 조금 어렵고 어, 큰 이슈를 설명을 좀 드리자면 제가 이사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집 고양이가 한 마리가 있었는데 둘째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오늘 되게 막 어지럽죠? <laughs> 오랜만에 캐논에서 있는 셀피 인화 출력기를 꺼내서 둘째도 사진을 좀 찍잖아요. 어릴 때부터 사진을 좀 찍어 놓으니까 아직도 애기기는 해요. <laughs> 그래서 둘째 사진을 찍은 기념으로 해서 음, 사진 인화기를 꺼내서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한 번씩 출력을 하기는 하는데 그간에는 이제 첫째 고양이 사진 위주로 출력을 해놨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둘째 고양이 사진을 출력을 하면서 인물 사진들도 좀 출력을 많이 했어요. 음, 제 사진 포함해서. 어, 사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자면 나이가 들수록 어릴 때는 진짜 사진을 많이 찍었던 것 같은데 뭐 셀카도 그렇고 뭐 사람들이랑 모여서도 그렇고 네, 시간이 지날수록 진짜 사진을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사진을 출력을 마음 먹고 하려고 찾았는데 진짜 사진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 보면 뭐 셀카를 찍던 무슨 사진을 찍던 보면 제가 그렇게 못생겼어요. 너무 이상하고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지? 그런 생각이 들고 아, 예전에 좀 봐줄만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있고 근데 어, 막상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제 사진을 보면 또 그렇게 예뻐요. 그 시절이 사실 오늘이 제일 어리고 오늘이 제일 젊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정말 여러분들 사진 많이 찍어 두시는 거 추천합니다. 당시에는 진짜 예쁘지 않고 이상해 보이고 해도 시간이 좀 지나면 너무 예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인화를 해서 또 이게 인화를 하지 않으면 사진첩을 다시 들여다보는 일이 잘 없잖아요. 그리고 워낙 사진을 손쉽게 찍을 수 있다 보니까 뭐 내 사진만 또 앨범에 모아놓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찍어놓고 잊어버리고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렇게 인화를 해놓으면 어떻게든 한 번씩 또 보게 되거든요. 그러면 아, 이때 무슨 일이 있었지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좀, 아, 나 되게 예뻤구나, 되게 멋있었구나, 이런 시절이 있었구나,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진짜 좀 기억하고 싶은 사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렇게 액자로 해서 저는 한 번씩 만들어 놓기도 하거든요. 이런 것도 추억용 그런 걸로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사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생활 브이로그를, 어, 한 번씩 업로드를 이제 열심히 할 예정이에요. 어, 이천이십사 년 내일 모레면 십이월이거든요. 한 달 남짓 남았지만 앞으로는 꾸준히 브이로그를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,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